안녕하세요. 유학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저희가 저번 영상부터 이제 뭐였죠? Education 섹션 작성을 시작했어요. 오늘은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Grades 섹션을 준비를 할 건데, 여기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다니고 있는 고등학교 기준으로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잘 들으세요. 주의하셔야 될 거. 제가 오늘 여기에서는 이제 이 내용들을 다 짚어드릴 거긴 한데, 이거는 엄연히 여러분들의 학교에 계시는 칼리지 카운슬러 선생님이 가이드를 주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가이드를 우선적으로 따르시기 바랍니다. 제 말 믿고 멋대로 하시면 안 돼요. 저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factual하게만 알려드릴 거고, 여기에 어떤 내용을 넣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은 저한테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칼리지 카운슬러 선생님이 하셔야 되는 거고요. 혹시나 해서 아, 저는 유학반이 전문적으로 운영되지 않는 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일반고에 다니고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유학 읽어주는 남자 이메일로 연락을 해주시면 저희가 초기 1, 2회에 한해서 무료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서 도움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Graduating Class Size 뭐겠습니까? 여러분들의 학년에 학생이 몇 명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제가 모르죠. 여러분들이 알죠? 여러분들이 아는 숫자를 적으면 안 되고 학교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넣어야 됩니다. 그죠? 저는 그냥 임의로 100명이라고 하겠습니다. 저 따라하시면 안 돼요. 그죠? 자, 그 다음에 Class Ranking Reporting이 나와요. 그러니까 뭐냐면 미국의 공립고등학교는 기본적으로 상대평가를 금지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 정확히 성적표에 등수가 안 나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등수를 매기는 학교들이 많죠. 자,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자, 첫 번째 inject는 뭐냐면 여러분들의 등수가 노골적으로 나오고 있으면 첫 번째예요. 두 번째는 decile가 되어 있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특이한 미국 학교의 그 방법인데, 미국 학교는 아, 우리가 랭킹을 네 몇 등, 너 몇 등 알려주면 학생들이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래서 우리는 10%씩만 끊어주자. 이 decile의 의미가 뭐냐면 여러분들의 공식 영문 성적표를 열어봤을 때 상위 10%, 20%, 30% 이렇게 10%씩 끊어지는 학교라고 하면 decile입니다. 그런 다음에 그 밑에 quintile은 뭐냐면 10%, 20%가 아니라 20%, 40%, 60%. 그러니까 5등분을 해서 상대적인 위치를 알려주는 학교라고 하면 quintile이에요. 알겠죠? 그 다음에 quartile은 뭐냐? 4등분입니다. 4등분. 25, 50, 75, 100%. 아시겠죠? 그 다음에 none은 뭐냐면 우리 학교는 등수를 매기지 않습니다. 매긴다고 해도 성적표에 없습니다라는 의미가 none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걸 골라야 하느냐? 카운슬러 선생님 마음입니다. 이게 왜 착각을 하시냐면 여러분들이 궁금해서 여러분들 성적표를 떼어볼 수 있잖아요. 떼어보면은 등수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대학교에 보내는 성적표에는 등수가 안 적혀 있을 수도 있어요. 그 경우에는 none이에요. 자, 유학반을 운영하는 자사고의 경우에는 뭐냐면 유학반에 다니고 있어도 생활기록부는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 대학교에는 A, B, C, D, E 같이 절대평가 점수를 보내는데 한편으로는 한국 대학에도 지원을 해야 되니까 생활기록부를 만들어 놓잖아요. 생기부를 만든다는 거는 나의 등수가 적혀 있다는 거거든요. 아, 그건 난 생기부에 내 등수가 있으니까 이 class rank에는 inject를 써야 되는구나. 아니라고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다니고 있는 학교의 카운슬러가 결정하는 겁니다. 왜냐? 아, 우리 학교는 생기부가 있지만 미국 대학에 보내는 성적표에는 랭킹을 적지 않으니까 none으로 적어라 라고 가이드를 하실 수도 있으니 무조건 카운슬러 선생님 말씀에 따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일단 여기에 그냥 none이라고 할게요. 아시겠죠? 만약에 뭐 딴 걸 누르시면 여러분들의 랭킹을 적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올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GPA scale reporting이 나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의 학교에서 운영하는 이제 GPA가 몇 점 만점인지를 써라라고 되어 있죠. 4점 만점인지 5점 만점인지 9점, 10점인지 나와 있는데 보통은 4점 아니면 5점입니다. 저는 일단 4점으로 할게요. Regular decision을 지원하게 되면 이번 학기가 마무리되고 나서 지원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 경우에는 이번 학기가 마무리되고 난 후 나온 누적 GPA를 넣으셔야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한국 학교의 경우에는 12월 초면 학기가 다 끝나요. 그러면 그 점수까지 계산을 해서 넣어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cumulative GPA는 뭐 공부 잘하는 애가 3.98, 뭐 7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 밑에는
GPA weighting에 대한 여부가 나오는데 이제 이거는 아실 겁니다. 그 weighted라고 한다면 AP 또는 honors course를 들으면 이게 4점 만점인 GPA지만 5점으로 주는 그런 이제 GPA 계산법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weighted GPA로 넣어라 하는 카운슬러 선생님도 계시고 unweighted로 넣어라라고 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십니다. 아니면 자유를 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좀 저만의 뭐랄까 그냥 팁을 알려드리면 내가 공부도 잘하는데 weighted가 되는 과목을 많이 들었다. 그러면 여기에 weighted 당연히 넣어야죠. 왜냐? 4점 만점인데 심하면 4.3까지도 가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All A 받았는데 AP도 막 10과목 들은 친구들. 그런 친구들은 GPA가 확 높아지니까 그런 경우에는 GPA weighting을 적용을 해서 유리한 고지에 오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저는 unweighted라고 하고 넘어가죠.